타이완인 백조미와
대만의 사위 최세훈입니다.
안녕하세요. 타이베이 토크 백조미입니다.
최세훈.
사실 우리가 생활하면서 직접 피부로 못 느낄 수도 있지만 국방이라는 단어가 너무 와닿는 게 최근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아무래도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네.
예전에는 국방이 몇 퍼센트 차지하는지 잘 몰랐었어요. 그죠?
아하.
자, 그러다가 이게 진짜 피부에 와닿고 게다가 압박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지만 외국에서 너 이만큼 해야 된다라고 자꾸 하니까 그게 좀 우리에게는 부담이 되고요.
네. 그렇죠. 네.
또 하나는 사실 라이칭더 총통도 그 전에 차이잉원 총통도 우리는 삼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했지만 차이 총통까지는 삼 퍼센트 안 됐어요.
네. 네. 지디피의 삼 퍼센트.
네, 그러니까 지디피의 삼 퍼센트 국방 예산 들어가야 된다라고 했는데 안 됐거든요.
네. 네.
그러다가 작년에 취임을 한 라이칭더 총통, 내년 같으면 더 높아질 거거든요.
네. 어, 높입니까?
네, 더 높아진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거 이미 통과된 거예요.
음. 네.
자, 여기에 금액이 있잖아요.
예.
국방 예산.
네.
그리고 국방 예산에 특별 예산이 있는 거 아시죠?
그렇죠.
근데 특별 예산은 보통은 아주 특별한 데 쓰게 되긴 돼요. 뭐 서비스 그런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우리가 모르는 게 좀 많기는 한데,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정보전이라든가, 예.
자, 그런데 제가 보니까 일 년 더 지난 후에는 더 높인다고 해서 국방 예산은 십육 퍼센트가 더 올라가요.
네.
원래 거에서, 원래 거에서.
아.
그리고 특별 예산, 그러니까 국방 특별 예산이 자그마치 백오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네. 와.
이러면 걱정도 돼요. 우리가 왜 이 돈을 쓰지?
그렇죠.
근데 안 보이는 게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국민의 입장에서는 국방 예산이 올라가는 거 우리 자주국방 당연하죠.
네. 그렇죠.
우리도 잠수함 만들 수 있고 우리도 비행기 만들 수 있고 이러면 좋죠.
네. 네.
우리가 우리 지키는 건 아주 당연한 일입니다.
네.
그런데 똑같은 우리가 보통 지정학적으로 좀 위험한 곳 그러면 타이완이겠죠. 그리고 또 대한민국일 것 같아요.
네. 네, 한국어.
그렇죠. 위험한 곳.
아,
그렇기 때문에 국방, 자주국방 그리고 동맹 이게 아주 중요한데 일본의 신임 총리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다카이치가 타이완은 준동맹이다.
네. 아.
타이완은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그러니까 우리 특히 반도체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자유항행 뭐 이런 거 하면서 타이완에 만약에 전쟁이 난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정말 위험하다.
네. 음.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평화가 아주 중요하다.
맞습니다. 음.
이걸 강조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국방 국방 막 얘기를 하는데 한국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 한국도 마찬가지인데요. 저는 방금 기자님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서 얼마 전에 뉴스에서 봤던 그 대만 청년들 한 천 명 정도가 신병 입소식에서 우리 힘으로 자주국방을 해야 된다.
네. 네.
그래서 내 나라는 내가 구한다. 아주 유명한 어, 최근에 그 민진당과 또 청년 세대에서 나오고 있는 자주국방의 목소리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 생각이 났고, 복무 기간도 굉장히 많이 늘었잖아요.
음. 네.
처음에는 많이 줄었다가 다시 회복하는 기간이 있고.
네. 다시 줄었다가 모병제로 한다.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확 비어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우리 자주국방 그러려면은 군인은 사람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일 년으로 회복을 하게 된 거죠.
맞습니다. 어, 회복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이제 그런 뉴스들을 한국에서도 듣고 있는 거예요.
아, 한국에서도 거기에 관심을 갖나요?
그러니까 최, 물론이죠.
어.
예, 왜냐면은 또 연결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 대만 해협을 둘러싸이는 긴장이 이게 단순히 지역적인 문제가 아니라 동북아시아 전체의 문제라는 걸 알고 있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일본이 먼저 어, 나섰고, 왜냐면 일본은 언제나 대만의 투자액이 엄청나기 때문에 대만을 보호하는 것이 곧 일본의 자국민의 재산과 예, 그 경제를 보호하는 것이잖아요.
네. 음.
하지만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한국도 이런 대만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갈등, 긴장들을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그래서 최근에는 다양한 종류의 이 안보 관련돼 있는 훈련을 대만과 연합훈련을 하고, 이제 드러내놓고 하지는 않지만 예, 대만도 같이 권역 안에 넣고 필리핀을 대상으로 하는 훈련을 하거나 아니면 일본이랑 정보를 교환하는 그런 훈련들을 하고 있죠.
음. 네네네. 네. 네. 어, 그런데 우리가 보통은 이 타이완이 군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 특히 이제 경제 방면에서 반도체 뭐 등등 이런 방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고 또 게다가 공급망에서 엄청 중요한 핵심 위치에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타이완과 한국은 지금은 상호 협력하고 보완하는 거, 이거는 참 좋은 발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제가 안 게 뭐냐면은요.
그렇죠. 음, 네,
우리의 최대 적자, 그러니까 상대방이 우리의 이제 흑자고 일 위, 이 위.
네, 네, 네.
원래 일 위가 그러니까 우리 돈, 예, 그게 일본이었었어요.
일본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파는 거는 미국하고 중국, 이제 중국이 가장 많고 그런 다음에 이제 미국도 그 안에 들어가고 앞순위에 들어가잖아요.
음흠. 네,
우리 거 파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오는 거.
네, 네.
그러면 일본이 일 위였어요. 근데 맞아요.
적자, 아, 네.
근데 작년에 일 위는 대한민국입니다.
어, 저 몰랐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그거 알고 깜짝 놀랐어요.
어허.
게다가 엄청 커요.
어떻게 그렇게 됐죠? 어?
전부 다 이게 공급망 관련이에요.
네.
전자 관련.
공급망 관련된 거.
네. 그러니까 전자, 에이아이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하.
이거 관련이에요. 저도 이거 알고 와, 언제부터 한국이 일 위로 올라갔지 이런 거.
어,
그러니까 한국이 타이완하고 통상을 하는데 훨씬 더 많이 벌어간 거예요.
음흠. 어쩌면 반도체에 관련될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반도체 관련이죠. 예, 전자, 반도체, 아이씨티 이런 거요.
왜냐면, 네. 네.
네.
여기 대만에서 그런 관련돼 있는 반도체 관련된 걸로 해서 통신기기라든가 에이아이 기기를 만들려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에서 에이아이 반도체를 사야 되는데 뭐 시월 이십팔 일 한국의 코스피 지수가 사천 포인트를 넘어서는 역사적인 대기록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네. 네. 맞아요. 거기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코스피 그거 다 전자 그거잖아요.
그렇죠. 역사적으로 이런 일은 지금까지 없었는데 불과 새 정부가 나타나서 삼 개월 만에 나타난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이거를 물론 새 정부한테 공을 돌릴 수도 있겠지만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거는 역시 그 반도체 대장주들이 이 주식을 이끌어간 거잖아요.
네네. 어. 맞죠? 어. 네.
그걸 보면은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변화가 됐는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대단하네요, 정말.
그런데요, 국방 국방 얘기한다면은 인력 정말 중요해요.
네. 음흠.
우리가 군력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밀리터리 파워 그러면은 사람이 있어야죠.
네.
그런데 그거 외에는 지금은 무기 등등등등 이런 것도 잘 해야 되는데 한국 같으면은 심지어는 무기 수출국이잖아요.
음. 그렇죠. 지금은 방산 수출국이 됐습니다.
상위권에 있잖아요. 그죠? 상위권에 있는데 타이완 같으면은 아직까지는 미국하고의 이런 협상 이런 거를 통해서 본다면 우리는 방어용밖에 안 돼요.
네. 음.
우리는 공격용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미국에 주문을 해서 우리가 이제 산다 그러면 또 바로바로 들어오질 않아요.
또 의회에 이걸 받아야 되니까.
네, 그리고 또 국제적으로 충돌 이런 거 어디에 전투가 있다, 어디에 전쟁이 있다 그러면 우리한테 올 게 안 와요.
그렇죠. 네. 네. 순위가 밀리고, 네.
또 그래서 우리 또 걱정도 많습니다.
음흠, 음.
그래서 지금 생각하니까 우리 예전에 좀 오래됐어요.
네.
아이디에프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는데 옛날에 장징고 총통 있었어요.
네. 네.
장징고 총통의 이름을 따서 그분 이제 돌아가신 후죠.
음.
이제 징궈호라고 해서 징궈호 아이디에프, 그러니까 나중에 약간 미라지 이천하고 비슷한 그런 건데 우리가 그거를 개발을 했고 게다가, 게다가 참 잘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유명합니다. 네. 네. 그렇죠. 음. 경국호라고 불러요, 한국에서는. 네. 음.
그러다가 그 시대 때 자주국방 그런 개념이 확 떨어지면서 미국에서 우리가 들여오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프랑스에서도 들여온다.
어허. 아. 음.
왜냐면 미라지 이천 들여왔잖아요.
그렇 네, 네.
이런저런 하다 보니까 우리 그 개발이 완전히 이제 약간 중단이 돼. 물론 있기는 있는데 예전처럼 돈 많이 투자해서 사람 많이 투자해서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니에요.
네. 이게 장기적인 투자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근데 그때요.
음.
아이디에프 원래 여기에 있는 연구하는 분들요.
네. 네.
수십 명이에요. 전부 다 한국으로 갔어요. 그 시대 때.
중산과학기술원, 네.
맞습니다. 전부 다 한국으로 갔어요.
아하.
그거는 상상 초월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쪽에서 이 사람들 키워야 되는데 잘하고 있는 사람들을 아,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하니까 그때 그러니까 정책상 아주 문제였었어요.
아. 네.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미국에서 사람 쫓아내잖아요.
음. 에이아이 관련된 인재들 다 쫓아내고 있죠.
그러니까 쫓아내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사람들은 베이징에선 좋다 하고 받아들이잖아요.
음. <laughs>
그러면 이 인재들이 나중에는 엄청난 일을 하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방 예산 우리가 올라가는 거 우리 자주 국방하는데 사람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공급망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만 잘 살겠다는 안 되고 같이 우리가 서로 같이 도우면서 살면 최고죠.
네. 맞아요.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 우리 국방 예산 지금 올라가고는 있는데 사람이 참 중요하다라는, 네, 사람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생각이고요.
이 예산만으로는 안 돼요. 예. 저도 뉴스에서 보니까 지금 대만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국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또 청년들의 열정도 높아지지만 아직도 지금 모집 인원의 칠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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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일본도 마찬가지라고 해요.
음.
일본은 지금 국방비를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증액을 하려고 하는데 <laughs> 뭐 잘 알려진 사실이죠.
네.
자위대의 평균 연령이 사십 대라는 것은 아무리 기술이 좋고 그 이제 뭐 첨단 기술 무기를 도입을 한다고 해도 결국은 사람이 예, 그걸 보완해 줘야 됩니다.
예. 음. 그렇죠. 젊은 세대들이 안 들어오는 게 그게 좀 문제죠.
맞습니다. 네.
거기에 투입이 안 되는 거는 왜 그럴까요? <laughs> 그 사람들이 아, 이게 너무 고된다? 근데 한국에서도 군 그러면은 약간 무서워하지 않을까요?
음, 네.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일반인들.
무서워하고요.
네.
지금 계엄 사건을 겪으면서 계엄 사태를 통과하면서 이 사관학교를 없애야 한다.
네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gasps> 어, 아니, 그거는 안 되죠. 사관학교는 있어야죠. 사람, 미래의 장병들.
네.
그러니까 우리 군인 많은데 이런 사람들을 통솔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음,
그런 건 아무래도 많이 배워야 되고 실전 경험도 있어야 되고 외국 가서 또 배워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사관학교를 없애야 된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맞, 맞습니다.
네.
그런 비판들도 나오고 있고 한편에서는 그렇다고 생도가 없어지면 국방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말 그대로 어떤 존엄한 그런 어떤 국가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희생 정신으로 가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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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을 아무리 준다고 해도 이 국가에 대한 헌신하겠다는 마음이 없으면 안 되는 건데 사관학교는 군사 엘리트를 키우는 곳인 동시에 군인으로서의 자부심을 키우는 공간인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존경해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정신적으로 굉장히 많은 걸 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음.
그래서 사관학교는 혹시 한국에서 옛날에 뭐 군정부 뭐 이런 게 나타나긴 했어도 영원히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바로 그거예요. 음.
왜냐면 세상도 많이 변하고, 그리고 지난번 그 계엄 사태도 마찬가지로 보세요. 국민들이 너무 달라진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안 그렇고, 그리고 군인이 분명 도착했는데 쳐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거는 자기가 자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이게 아무리 군인은 무조건 명령에 복종을 해야 된다, 아니면은 죽는다까지도 있지만 이건 아니다라고 자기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그게 있어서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럼요. 네. 네. 네.
예, 앞으로도 그렇게 되겠죠. 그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이 와서 국방 예산은 늘려가기는 하겠지만 역시 그건 다 기계라기보다는 사람이 와서 해야 되고, 물론 좋은 무기도 있어야 되고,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싸우지 않기 위해서 그 무기에 대해서 해야 돼요.
네. 그렇죠. 네. 어, 그 말씀 동감이에요. 우리가 국방비를 증액하는 것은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싸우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음. 네, 싸우지 않기, 않는 게 가장 중요하죠. 뭐 항상 우리가 손자병법 얘기를 하는데 <laughs> 손자병법에서도 첫 번째 싸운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요. 그렇죠.
싸우지 않고 이겨야 되죠. 말로 해서 이기는 게 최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말로 하고 있잖아요. 다 세계에서.
네.
<laughs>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주국방 말로는 이렇게 하는데 제가 뭐 직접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국가를 위해서 뭐 열심히 방송 잘할게요.
음. 아, 좋습니다.
우리 최 교수님, 우리 학생들 잘 양성해 주시고 잘 가르쳐 주시는 게 뭐 문제가 없지만 우리 학생들도 좀 잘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미래 인재잖아요. 네, 오늘 유익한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물론입니다.
타이베이 토크 여기서 마칩니다. 진행의 백점이었습니다.
최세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